네, 안녕하세요. 천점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치즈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천점, 물감 뭐 다 아시겠죠, 물감. 그 다음 파스텔 가루와 파스텔 붓 준비해 주시고요. 발음이 안 좋네. 일단 크기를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는 한 요 정도 해주도록 하고요. 제가 너무 아깝게 생크림에다 천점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아깝게 되어버렸어요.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쑤시개도 필요하네요. 종이판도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주시고 물티슈도 준비해주세요. 이쑤시개로 어디 갔니? 꽝꽝꽝 누르신 다음에 이쑤시개로 묻힌 다음 섞어줍니다. 뭐 다 아시겠지만 오늘 진짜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저 집 안에서. 왜냐면 지금 월드컵도 하잖아요. 근데 그거 월드컵도 하고 지금 너무 시원해요. 집이. 선풍기를 안 틀었어요. 에어컨은 아직 틀 때가 아닌 것 같고 선풍기를 안 틀어도 시원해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좀 어둡긴 한데 저희 쪽이 좀 어두워요. 노란색 됐고 그 다음에 물감을 살짝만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황토색 그런 물감. 약간 치즈 느낌이 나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황토색으로 변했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그냥 노란색만 해주세요. 노란색만 해주시고 그쵸? 왜 안 닦이니 뚜껑아. 으. 왜 안 닦여? 됐다. 다시 섞어줍니다. 으. 이제 이거를 동그랗게 해줍니다. 동글동글 동글동글. 그 다음 눌러줍니다. 원래 케이크 시트 같은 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건 좀 양을 적게 해가지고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빵이 되었고요. 원래 보통 빵 만들 때는 이게 한 면 하나였는데 우짜, 오늘은 그렇지가 않네요. 그 다음 종이판, 저번에 제가 잘라놓은 거 있었는데 그걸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물풀을 쓰겠습니다. 이게 풀 이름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. 그냥 물풀이 아니라 물풀 중에도 이름이 있잖아요. 근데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 다음 갈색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갈색. 맨 먼저 갈색을 섞어주고 이렇게 제가 초점을 잘 잡는 법을 안 것 같아요. 이제 그렇지 않아요? 아닌가? 이렇게 하고 다시 또 황토색 같은 물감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 하는데 6분이 넘었네요. 제가 좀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.
그 다음 황토색 물감을 섞어줍니다. 오, 너무 황토색. 역시나 너무 황토색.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위에 소스는 시럽 같은 시럽 못 나왔던 그런 색을 잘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잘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. 아, 그리고 방금 생각이 났는데 뭐 만들지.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섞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위에 발라줍니다. 약간 치즈케이크 느낌은 안 나는데 물 풀러 있는데도. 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거 치즈케이크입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치즈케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. 끝에도 좀 잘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 제가 생크림이 많아서 케이크 쪽으로 좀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케이크 쪽으로 많이 했지만 어쨌든 그 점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치즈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